저희 교회 사모님이 시인이세요. 모르셨죠? 저희 교회가 작은데 이렇게 보면은 알곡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알곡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희망의 교회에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laughs> 네. 저희 사모님이 진짜예요. 예, 시인이시고 그 이북에 이렇게 치시면은 사모님 성함 치면 나오죠. <laughs> 나 성함 우리 사모님 성함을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어머나, 제요? <laughs> 선물 주려고요. 예, 저기, 예, 찍혔어, 하얀 옷. 예, 곽주영. 선물 뭐 이따 챙겨드리세요. 목사님, 지금 드리실래요? 네. <laughs> 좋아요. <laughs> 곽주영 사모님입니다. 네. 예, 여러분들이 방심하는 사이에, 이게, 방심하는 사이에 갑자기 뭔가를 시켰을 때 이렇게 선물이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시고, 예, 같이, 예, 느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주님의 사랑을. <laughs>
4번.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제 마음속에 품고 있는데요. 그 나라를 생각하면서 한번 부끄럽지만 시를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네. 오늘 하루 안녕하셨나요? 어김없이 찾아온 겨울바람을 잘 맞이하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 혼자 한 번은 웃어보았나요? 함께 잠을 자고 밥을 먹는 가족들에게 오늘은 미소 한번 보여드렸나요? 생각했던 일들이 혹은 하고 있는 일들이 잘 되어져 가고 있나요? 당신을 힘들게 하는 이와의 관계가 오늘은 어떻게 잘 넘어갔나요? 오늘도 삶은 정류장에서 버스가 지나가듯 무심히 지나갑니다. 그러나 당신 삶에는 또 다른 모습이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어둠 속에서 날이 밝아오듯 보이지 않는 공기로 우리가 여전히 숨을 쉬듯 늘 동일하게 시간이 주어지듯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당신이 그 문을 연다면 그 나라에서는 작고 가난한 마음으로도 만족하며 스치듯 만나는 사람들의 미소만으로도 하루 일용할 것들의 사소함에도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되며 아프게 서로를 바라보던 시선조차 어린아이들처럼 다시 화해하여 손잡게 하며 어려움을 넉넉히 품게 되어 여전한 이 세상도 든든히 살아가게 합니다. 변하지 않는 유일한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를 당신과 함께 누리고 싶습니다.